안녕하세요. 저는 전동킥보드로 운전일하는 주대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드디어 떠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거 텐트랑 이 침낭을 조금 엉성하게라도 좀 짜서 보드를 타고 강원도 그리고 동해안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준비하는 과정과 점검을 받고 튜브랑 이제 브레이크 패드 바꿔서 그러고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가기 전에 텐트 한번 쳐보고 그다음에 침낭도 한번 펴보고 그러고 강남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낭입니다. 침낭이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텐트 한번 쳐보겠습니다. 폴대 같아요, 이거는. 텐트를 이렇게 완성하고 보니까 집이 가득 찼습니다. 오늘 밤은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 바로 강원도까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를 이제 어떻게 실어야 될지 좀 고민이기는 해요. 이제 가방에 메고 갈까 아니면 목 부분에 걸어서 가볼까 고민 중인데, 그거는 이따가 일 끝나고 새벽에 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텐트까지 쳐보고 점검 받으러 강남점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네에서 출발합니다. 저희 동네에는 어린이들이 많아요. 조심히 다녀야 돼요. 애들 표정 봤죠? 엄청 신기합니다. 이거 타고 다니면. <laughs> 멈춰야죠, 멈춰야죠. 여기는 항상 꼬리물기가 엄청납니다. 아이고, 난리다 난리야. 이 차들이 사고 났나봐요 여기. <gasps> 어떡하냐. 넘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저런 데서 사고 나면 진짜 답이 없죠. 사실 조금 두려움이 있어요. 경험이 없으니까 초보 뭐 그냥 텐터죠. 이제 내일 이제 떠날 때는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가 이제 강남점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아니요, 내일 가려고요. 강남점에 왔습니다.
유격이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예요.
유격이요? 거기를 잡으면 이제 좌우가 잡히는 거죠.
너무 세게 잠가도 안 되고요.
네.
흐리게 잠가도 안 되고.
네.
둘 중에 하나입니다. 거리 가시면 안전운전이 최선입니다.
네. 브레이크 잡는 거랑 이런 거 보면 되는. 오, 일단 유격은 꽉 잡혔네요. 이게 앞뒤 유격이. 좌우 유격도 잡혔고. 볼게요, 다시. 괜찮은 건가요?
네.
아.
네, 어제는 이제 강남점 갔다 왔고 출발하기 전에 점검 같은 걸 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텐트, 그 다음에 침낭, 가방을 좀 쌌어요. 보조 배터리, 제 킥보드고요. 한번 여기다가 이제 싣는 거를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 이제 고정한 핀이요. 보조 배터리 끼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제 여기다가 침낭이랑 다 달아볼 거예요. 그대로 묶겠습니다. 네, 무슨 일 있어도 안 풀립니다. 지금 그냥 동네에서 몇 번 테스트만 해봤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달았거든요. 이렇게. 제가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일단은 제가 먼 장거리를 가기 때문에 그 전에 조금 안전한지 좀 테스트를 좀 다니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전하다고 판단이 되면은 요걸 타고 그대로 쭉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짐까지 싸보고 내일 첫 출발할 때 다시 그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바로 강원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겠습니다.